아, 네, 대구가톨릭대 산부인과 홍성현입니다. 네, 소개 말씀 감사드립니다. 그 한정일 교수님하고 같이 마더세이프 심포지움을 어, 같이 참여한 지도 어, 오래됐는데 벌써 이제 십칠 회째를 맞이한다고 그래서 그동안 그 코로나 시국에서도 한 번도 안 빠지시고 이렇게 계속 진행하시는 데 대해서 그 열정에 대해서 항상 제가 존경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항상 같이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어, 항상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맡은 주제는 그 이천이 년 그 fetal ultrasound 이슈에 대해서 어, 예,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여러, 어, 초음파에서 여러 가지 이슈들이 있겠지만은 어, 작년에 했듯이 올해도 이제 brain 쪽으로 조금 더 심화된 부분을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화면에서 보시듯이 이제 brain 쪽에 이러한 소견들이 보일 때 어, 대부분 이게 이제 holoprosencephaly라는 건 아주 잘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어, holoprosencephaly도 이제 이렇게 좀 severe한 형태, 특히 이제 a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 선생님들도 이제 보시고 잘 이제 이해를 하실 것 같은데, 이런 holoprosencephaly도 이제 여러 가지 스펙트럼을 갖고 있고, 어, 최근에 이제 이런 holo, holoprosencephaly의 스펙트럼에 대해서 어, 상당히 많은 이제 어, 발전과 이제 연구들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그래서 이런 holoprosencephaly에 대해서 어, 좀 심도 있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어, holoprosencephaly 스펙트럼이라 그러면은 이제 잘 아시듯이 어, 가장 severe한 이제 end에 이제 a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가 있고 어, semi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초음파 소견이 워낙 저명하기 때문에 어, 선생님들 보시면은 쉽게 다 진단하고 하실 거라 생각하실 수가 있고 어, 조금 이제 세분해서 들어가면은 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라든지 어, middle interhemispheric variant, 그리고 어, septo-optic dysplasia, 그리고 이제 어, isolated 씨에스피 agenesis, 이제 이런 부분까지 이제 스펙트럼이 훨씬 더 넓게 어, 요즘 간주하고 있습니다. 어, 클래식하게 보면은 정상적으로 이제 이런 어, brain의 구조는 특히 이제 interhemispheric fissure와 이제 어, lateral ventricle의 이제 시스템을 조금 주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상적으로는 어, 이렇게 앞쪽에 frontal horn, 뒤쪽에 어, occipital horn, 그리고 아래쪽에 어, temporal horn까지 이렇게 잘 divide 되어 있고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이제 앞쪽부터 뒤, 어, occipital 뒤쪽까지 이제 잘 연결되어 있는 게 정상적인 형태라면은 어, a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는 이런 ventricular 시스템이 어, 하나의 monoventricle로 형성되어 있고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어, 없어서 전혀 오른쪽 왼쪽의 brain 구조가 cleavage 되지가 않고 있습니다. 어, semilobar 타입은 어, 앞쪽은 어, cleavage가 되지 않지만은 뒤쪽은 어느 정도 cleavage가 되고 있고 어, 이런 interhemispheric fissure도 이런 뒤쪽으로는 어, 형성이 좀 되어 있는 타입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좀 이제 구분이 어려워지는 lobar holoprosencephaly 같은 경우에는 어, 앞쪽과 뒤쪽이 어느 정도 partial하게 이제 divide 되지만은 뒤쪽은 조금 더 어, cleavage가 잘 되어 있고 어, 앞쪽의 interhemispheric fissure는 이제 경우에 따라서 이제 보일 수도 있고 없, 없을 수도 있다. 그런 부분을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특이한 형태로 이제 middle interhemispheric variant 같은 경우에는 어, 앞쪽이나 뒤쪽은 어느 정도 divide가 되지만은 어, 중간 부위가 어, 대부분 이제 그 cleavage가 되지 않는 그런 타입인데 어, 어, 매우 드문 타입이기 때문에 어, 그렇게 실제로는 보기가 쉽지 않은 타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했던 이런 각각의 타입의 holoprosencephaly가 어, 어, 우리가 흔히 무자르듯이 이제 clear cut하게 이제 구분이 되긴 쉽지 않고 어느 정도의 이제 overlapping도 될 수 있고 연속적인 형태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쉽게 얘기하면은 어, 가장 그 mild한 형태의 어, L lobar 타입 holoprosencephaly는 어, 가장 좀 mild한 타입의 semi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와 조금 overlapping 될 수도 있고 어, 떤 경우에는 어, 여러 가지 소견들을 겹치기 때문에 어, 딱 한 가지의 criteria로 이제 정의를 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 있어서 어, 각각에서 보이는 형태들을 위주로 어, 판단하시는 게 더 좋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어, brain sonography가 이제 어떻게 보이는지, 그리고 이제 이런 holoprosencephaly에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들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증례에 대해서 간단하게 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정상적인 어, neurosonography는 이제 모든 부분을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어, 구분할 때 가장 신경을 써야 될 부분이 이제 cavum septi pellucidi, 그러니까 우리는 씨에스피로 알고 있는 부분과 어, corpus callosum 그리고 fornix, 요 세 가지 구조물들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씨에스피는 잘 알고 계시다시피 어, 양쪽에 이제 frontal horn이 있고 어, frontal horn의 사이에 이렇게 존재하고 있는 것이 이제 씨에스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CSP 그리고 양쪽의 frontal horn의 앞쪽 부분 이렇게 세 가지가 있어 원 플러스 투 구조로 해서 어, anterior complex를 형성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boundary를 보시면은 이제 mid sagittal view에서 보시면은 어, 요 씨에스피가 존재하게 되고 그 씨에스피의 roof를 어, corpus callosum이 앞쪽부터 이렇게 쭉 덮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corpus callosum은 <clears throat> 어, 이, 앞, 이 부위가 이제 genu portion이 되고 genu의 이제 앞쪽 부분이 이렇게 새 부리처럼 rostrum을 형성하고 뒤쪽이 body 그리고 가장 뒷부분이 어, splenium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개 이제 그 관심을 크게 안 가실 것 같은데 이 씨에스피의 이제 바닥 쪽은 어, inferior portion은 어, 이 fornix가 이렇게 boundary를 하고 있습니다. 어, fornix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면은 어, fornix는 하나로 형성된 게 아니고 이 두 개의 어, 한, 어, 쌍으로 형성되어 있어서 이 두 개의 이제 구조물이 어, 합쳐져서 이제 하나의 fornix를 형성하게 되고 어, 주로 우리 초음파에서 관심을 가져야 될 부분은 fornix의 앞쪽 부분, 그러니까 fornix의 column이 이렇게 두 개의 어, 쌍으로 존재할 수 있다. 요게 이제 가장 중요한 소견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정상적인 초음파 구조를 보시면은 앞쪽이고 뒤쪽이고 어, 여기 잘 아시다시피 여기서 보이는 요 어, 사각형 구조가 씨에스피가 되고 양쪽에 이게 frontal horn이 이렇게 어, 바로 붙어 있고 여기서 보시면은 어, 씨에스피에서 조금 더 아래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어, 까맣게 anechoic한 두 개의 라인이 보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fornix의 칼럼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interhemispheric fissure가 echogenic하게 보이고 양쪽에 이렇게 fornix가 두 개의 어, 짧은 어, anechoic한 까만 라인으로 보인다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axial view에서 볼 수도 있지만은 이제 frontal view에서 어, coronal view에서 보면은 조금 더 잘할 수가 있고 coronal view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씨에스피가 보이고 양쪽에 frontal horn이 보이고 CSP 아래쪽에 이렇게 이제 발처럼 이렇게 까맣게 달려 있는 것이 어, fornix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이제 마지막으로 볼 때는 이제 이런 mid-sagittal view가 중요하게 되겠고 앞쪽이고 뒤쪽이 되겠고 이렇게 anechoic하게 보이는 부분이 이제 씨에스피가 되고 씨에스피의 어, 위를 이렇게 corpus callosum이 덮고 있고 어, 뒤쪽에 이렇게 vermis까지 관찰될 수 있습니다. 어, 그럼 holoprosencephaly에서 우리가 이제 어떤 부분을 체크해야 될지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어, 첫 번째가 어, 대부분 이제 holoprosencephaly 자체가 워낙 이제 초음파에서 저명하고 어, 하나의 이제 monoventricle로 크게 이제 ventricle 합쳐져 있는 부분이 어, 저명하게 보이기 때문에 어, 씨에스피가 이제 보이지 않는다는 부분을 우리가 좀 간과하기 쉬운데 어, 이런 holoprosencephaly 스펙트럼은 모두 씨에스피가 이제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뭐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뭐 agenesis corpus callosum 같이 이런 midline prosencephalic disorder는 어, 전부 씨에스피가 보이지 않는 공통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frontal horn의 형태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합쳐져 있는지 어, 따로 cleavage 분리가 돼서 보이는지 그리고 interhemispheric fissure, 그러니까 falx가 어, intact하게 보이는지 아니면은 어, 합쳐져서 cleavage가 되어 있지 않게 보이는지 그리고 corpus callosum 형태가 이제 어, 아예 보이지 않는 agenesis부터 이제 일부분이 이제 없어져 보이는 어, partial agenesis나 dysgenesis 소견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nterior cerebral artery의 주행도 어, 어, 우리가 정상하고는 틀려지기 때문에 어, 뒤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어, 소위 이제 snake under skull, skull 밑으로 이제 anterior cerebral artery가 지나가는 소견을 보이게 되겠고 그리고 이제 fornix의 이제 column도 어, 퓨전된 형태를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징적인 이제 어, facial anomaly를 어, 동반하게 되겠습니다. 먼저 interhemispheric fissure를 보게 되면은 어, 당연히 씨에스피가 보이지 않고 이렇게 이제 ventricle이 하나를 합치는 monoventricle 형태를 취하면서 어, 이 coronal view에서 보면은 어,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이제 보이지 않는 소견을 보이고 있고 어, 이 케이스를 보더라도 중간에 interhemispheric fissure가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케이스도 이제 semilobar 타입이 되는데 역시 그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이제 보이지 않게 되고 이런 부분은 이제 약간 partial하게 어, cleavage가 되지만은 어, 전반적으로 아래까지 interhemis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어, 내려오지 않는 소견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corpus callosum 형태를 보더라도 이제 이런 mid-sagittal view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렇게 큰 ventricle이 monoventricle 합쳐지기 때문에 corpus callosum 같은 걸 찾는데 어, 보통 관심을 안 주기 쉬운데 어, 역시 corpus callosum이 관찰되지 않고 여기도 보면은 앞쪽 뒤쪽이고 corpus callosum이 mid-sagittal view에서 관찰이 되지 않습니다. 네, 여기서 보면은 어, 뒤에 이제 lobar type에서 좀 설명드릴 건데 어, 앞쪽이고 뒤쪽이 되겠고 어, corpus callosum이 어, 뒤쪽은 어느 정도 이렇게 형성을 하고 있지만은 어, 앞쪽에서는 관찰되지 않는 어, partial agenesis 소견을 볼 수가 있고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어, 이 칼라 도플러를 보더라도 어, corpus callosum 덮고 있는 pericallosal artery가 이 앞쪽 부분이 skip되는 이러한 형태를 관찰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상적인 anterior cerebral artery는 어, interhemispheric fissure, 그러니까 falx 사이로 이렇게 anterior cerebral artery가 지나가기 때문에 이 falx 사이에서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게 어, corpus callosum과 CSP 앞쪽으로 이렇게 어, anterior cerebral artery가 들어와서 pericallosal artery로 이렇게 넘어간 형태를 보일 수가 있지만은 어, 쉽게 holoprosencephaly 계열에서 보게 되면은 어, 이러한 이제 anterior 쪽에 <clears throat> interhemispheric fissure가 cleavage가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anterior cerebral artery가 안쪽으로 들어가지 않고 skull을 따라서 어, skull 바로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는 어, 소견. 그래서 흔히 이제 어, snake under the skull이라고 먼저 보이는 어, 소견들이 공통적으로 이렇게 어, 관찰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어, 대개 이제 ventricle이 하나로 합쳐져 있고 그런 특징적인 형태 holoprosencephaly 소견들을 생각하기 쉬운데 이런 각각의 이러한 소견들이 이제 조금 더 <clears throat> 우리가 좀 복잡한 형태의 holoprosencephaly를 진단할 수 있는데 어, 도움이 되는 소견이 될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잘 아시고 계신 이제 미니언스라고 알고 계시죠, 그죠? 우리가 보통 이제 캐릭터로도 많이 나오고 이제 어, 좀 귀여운 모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보면은 어, 얘 같은 경우에 이제 눈이 하나로 있는 cyclopia 소견을 보이고 있고 얘는 두 눈이 좀 가까워져 있는 hypo 어, telorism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코도 보이지가 않고요. 이제 이러한 소견들이 이제 holoprosencephaly에서 주로 볼 수 있는 brain 소견이기 때문에 이런 미니언스에 대해서도 나중에 brain 초음파나 엠알아이를 찍어보면은 그런 소견들이 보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징적인 얼굴 소견을 보이게 되고, 그래서 어, 소위 이제 the face predicts the brain, 그러니까 얼굴이 어, brain을 짐작할 수 있다. 그런 소견들이 되겠습니다. 어, 정상적인 얼굴의 형태라면은 어, holoprosencephaly 계열에서는 이렇게 이제 눈이 하나만 있는 cyclopia라든지 그리고 눈 위쪽에 이렇게 이마 쪽에 하나의 돌기처럼 보이는 이런 proboscis를 볼 수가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어, 두 눈 사이에 가까워진 hypotelorism 소견과 두 눈 사이에 이렇게 돌기처럼 보이는 ethmocephaly 소견이라든지. <clears throat> 눈 사이는 가까워져 있고 이제 코는 있지만은 어, 콧구멍 nostril 하나밖에 없는 이런 cebocephaly 소견을 보일 수도 있고, 그리고 특징적으로 이제 이런 midline cleft라든지 어, bilateral cleft 소견들이 어, 주로 holoprosencephaly와 관계된 소견이기 때문에 어, 이런 얼굴 소견들도 같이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거꾸로 이제 얼굴에서 이런 소견들이 보인다면은 어, 이런 holoprosencephaly나 어, brain 쪽 이상이 없는지를 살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투디 이미지로 이렇게 눈이 하나밖에 없는 cyclopia 소견과 어, 앞쪽에 이렇게 어, 이마 쪽에 돌기처럼 튀어나와 있는 소견, 쓰리디로 합성해 보면은 조금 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proboscis처럼 돌기처럼 보이고 어, cyclopia 눈이 하나 있고 뭐 코가 없는 이런 이제 cyclopia하고 proboscis 소견, 어, 아니면 이제 두 눈 사이가 좀 가깝고 이제 코가 있지만은 콧구멍이 하나만 있는 이제 이런 cebocephaly 이런 소견들이 특징적인 이제 얼굴 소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이런 holoprosencephaly를 접근할 때 먼저 씨에스피를 살펴보는 게 가장 기본이 되겠고, 어, 씨에스피가 이제 확실히 관찰이 된다 그러면은 어, 모든 종류의 prosencephalic disorder, 그러니까 holoprosencephaly를 포함해서 어, 모든 종류의 어, prosencephalic disorder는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씨에스피가 이제 관찰되지 않는다면은 이제 ventricle, 특히 이제 frontal horn의 모양을 보시는 게 좋은데, 이게 하나의 ventricle 형태로 보인다. 이런 이제 monoventricle이라 그러고, 그림에서 보시듯이 이렇게 ventricle이 어, anterior, posterior, inferior horn으로 구분되지 않고 하나로 이렇게 합쳐지는 어, monoventricle의 소견을 보인다면은 어, alobar 타입과 semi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케이스를 간단하게 보시면은 앞쪽 뒤쪽이고 이렇게 ventricle이 구분이 없이 어, anterior, 어, inferior 그리고 어, posterior horn이 구분되지 않고 하나의 ventricle로 합쳐져 있는 holoprosencephaly를 보게 되는데, 어, 이 정도 소견만 해도 어, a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를 쉽게 진단할 수 있지만은 이 각각의 소견들을 하나씩 조금 더 살펴보시면은 어, coronal view에서 보시면은 ventricle이 이렇게 어, 하나로 합쳐져 있고 당연히 씨에스피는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소견이 너무 저명하기 때문에 씨에스피가 보이지 않는다는 사실을 보통 간과하기 쉬운데 <clears throat> 씨에스피가 보이지가 않고 이 ventricle이 하나의 monoventricle 합쳐지고 어, interhemispheric fissure가 관찰이 되지가 않고 뒤쪽에서 보시면 thalamus도 fusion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뒤쪽까지 occipital까지 구분이 되지 않고 어, midsagittal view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ventricle 자체가 역시 하나로 합쳐진 monoventricle의 형태고 어, 잘 보시면은 이 corpus callosum도 어, 관찰이 되지 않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던 anterior cerebral artery 소견을 보시면은 이렇게 어, 엘씨에이가 어, skull 바로 밑으로 지나가는 어, snake under the skull sign을 보이고 있으면은 진단할 수 있고, 아까 그림에서 보셨듯이 이 눈이 하나 있고 cyclopia와 어, 이렇게 proboscis 소견을 보이는 어, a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가 되겠습니다. 어, 다음 케이스를 보시면 이십팔 주 태아의 어, brain 소견이고요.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ventricle이 씨에스피가 당연히 보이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frontal horn도 어, 구분이 없이 이제 이렇게 하나의 <clears throat> 어, 초승달 모양으로 이제 연결되어 있고 앞쪽에 interhemispheric fissure도 관찰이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제 holoprosencephaly 계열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 thalamus를 보시면은 약간 partial하게 divide 된 소견을 보이지만은 어느 정도 퓨전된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posterior fossa 쪽에 이제 cerebellum이라든지 이런 구조들은 이제 정상적으로 이제 형성이 되어 있는 소견을 볼 수가 있고요. 어, 뒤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앞쪽 합쳐진 ventricle 이외에도 이렇게 dorsal cyst라 그래서 이런 cyst를 brain 쪽에 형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mid-sagittal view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앞쪽에 ventricle 하나로 합쳐져 있고 음, coronal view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앞쪽부터 해서 어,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전혀 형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ventricle이 하나로 합쳐져 있고 thalamus도 fusion되어 있습니다. 어, 다시 mid-sagittal view를 보시면은 어, corpus callosum이 어, 관찰이 되지가 않고 그리고 이십팔 주 태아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brain의 gyrus가 어, 전혀 어, 거의 형성이 되지 않는 lissencephaly 소견도 같이 동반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anterior cerebral artery도 이렇게 skull 밑으로 지나가는 어, snake understood sign을 보이고 있고 코가 하나가 있고 콧구멍이 하나만 보이는 어, cebocephaly 소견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 semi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는 진단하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어, 다음에 이제 frontal horn이 이제 어, divide 되어 있지만은 퓨전된 형태를 보일 때 예, 이런 형태처럼 이제 frontal horn이 양쪽으로 오른쪽 왼쪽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 어느 정도 어, divide가 되어 있지만은 어, 씨에스피가 보이지가 않고 이렇게 퓨전 형태를 보이는 형태를 보일 때 좀 여러 가지를 생각해야 되는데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강의 드릴 내용은 이제 lobar holoprosencephaly와 어, septo-optic dysplasia나 isolated 씨에스피 agenesis가 되겠고 그 외에도 드물게 이제 middle interhemispheric variant라든지 어, severe hydrocephalus에서도 이런 씨에스피가 destruction 되기 때문에 보이지 않을 수가 있고 어, schizencephaly에서도 이런 소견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septo-optic dysplasia나 isolated 씨에스피 agenesis하고 어, holoprosencephaly 중에서 특히 lobar 타입 holoprosencephaly를 구분하는 것은 초음파 소견들은 이제 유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유사하게 보일 수 있지만은 어, 예후가 예후와 발생 과정이 전혀 틀리기 때문에 어, 이 두 가지를 구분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이 세 가지를 보시면은 이제 제일 왼쪽이 정상 소견, 그리고 septo-optic dysplasia나 씨에스피 agenesis의 소견, 제일 오른쪽이 lobar holoprosencephaly 소견이 되는데 어, 제일 왼쪽을 보시면은 어, 씨에스피가 정상적으로 보이고 씨에스피에서 양쪽 frontal horn이 이렇게 어, 갈려져 있는 소견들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오른 어, 이 중간과 오른쪽의 소견을 보시면 frontal horn이 이렇게 합쳐져 있는 소견을 볼 수가 있고 어, 어, fornix를 보시면은 요 CSP 아래쪽에 보이는 요 두 개의 까만 라인이 fornix가 되는데 어, 정상과 septo-optic dysplasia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 개의 어, 음, fornix의 column이 어, 두 개로 이렇게 쌍으로 보일 수 있지만은 어, lobar holoprosencephaly에서는 요 third ventricle 내에 이렇게 fornix가 하나의 어, fascicle로 어, fusion된 형태를 보일 수가 있어서 어, 이 소견이 lobar holoprosencephaly의 어, signature라고 할까, 이제 중요한 소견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런 frontal horn의 모양을 보더라도 septo-optic dysplasia나 CSP agenesis 같은 경우에는 어, 실제 이런 frontal horn의 약간 각진 모양 이런 부분들은 형성이 되고 이런 이제 squared off end라고 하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튀어나오는 inferior pointing이라고 어, 이러한 소견들이 이제 보일 수가 있지만은 lobar holoprosencephaly는 조금 이렇게 그 blunt end로 보이는 소견이 좀 대표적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씨에스피를 보더라도 아, corpus callosum을 보더라도 어, septo-optic dysplasia나 CSP agenesis 같은 경우에는 corpus callosum이 intact하게 잘 형성이 되고 pericallosal artery가 그 위를 어, 자연스럽게 덮고 있는 소견이라면은 lobar holoprosencephaly는 주로 anterior 쪽이 어, cleavage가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 뒤쪽에 corpus callosum 어느 정도 형성되지만은 앞쪽에 genu나 어, rostrum 부분은 이제 형성이 되지 않는 아, partial agenesis나 CSP dysgenesis 소견을 보이는 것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보시면은 여기서 보시면 이제 frontal horn이 어, 합쳐져 있고 씨에스피가 보이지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lobar type holoprosencephaly와 이제 septo-optic dysplasia나 CSP agenesis를 이제 구분하는 것이 중요하게 될 건데, 이렇게 coronal view를 보시면은 이렇게 frontal horn이 합쳐져 있는 형태를 보이고 뒤쪽으로 가면은 정상적으로는 여기에 까맣게 두 개의 fornix가 보여야 되지만은 보이지가 않고 third ventricle 내에 이렇게 echogenic하게 thick fascicle로 어, fornix가 fusion된 형태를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소견이 lobar holoprosencephaly의 중요한 소견이 되겠고 이제 mid-sagittal view에서 관찰해 보시면 앞쪽, 뒤쪽이 되겠고 이 corpus callosum을 보시면은 요 중간부터 뒤에까지는 그러니까 body와 splenium이 형성되어 있지만은 앞쪽에 어, genu와 rostrum은 형성이 되지 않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Pericallosal artery를 보더라도 이 앞쪽이 skip되어 있는 소견을 관찰할 수 있어서 어, 이런 소견이 어, lobar holoprosencephaly의 특징 소견, 소견이 되겠고요. 이제 이 케이스는 이제 비슷하게 어, 이 씨에스피가 보이지 않고 frontal horn이 어, 좀 이렇게 합쳐져 있는 소견을 보이고 있고, 그래도 약간 느낌적으로 보시면은 이런 frontal horn의 어, 끝부분이 이렇게 어, 각진 모양으로 어, squared off appearance를 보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보시면 여기 fornix가 두 개 관찰되는 것을 이제 axial view에서 볼 수가 있지만은 coronal view에서 조금 더 잘 관찰할 수가 있고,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가 frontal horn이 fusion된 형태를 보이고 씨에스피가 보이지 않고 fornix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두 개의 어, 쌍으로 형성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squared off 형태를 보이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내려와야 될 inferior 어, pointing 소견을 보이고 있으면은 어, 조금 더 septo-optic dysplasia나 씨에스피 agenesis 소견에 더 부합한다고 볼 수 있고 어, mid-sagittal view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corpus callosum이 잘 형성되어 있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어, frontal horn, lobar holoprosencephaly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가 이제 frontal horn이 fusion되는 형태를 이제 볼 수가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는 어, 여기서 보시면은 앞쪽 이제, 음, coronal view에서 이제 약간 frontal plane 쪽인데 어, 씨에스피라든지 안 그러면 frontal horn이 전혀 관찰이 되지 않고 있죠. 이제 이런 것을 rudimentary frontal horn이라고도 하고 어, 그리고 interhemispheric fissure를 보시면은 어, 이렇게 partial하게 divide 되어 있지만 아래쪽으로 내려가지 않은 소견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케이스를 보시면 axial view에서 보시면은 앞쪽에 뭐 씨에스피나 frontal horn이 전혀 관찰이 되지 않고 있고요. 뒤쪽으로는 occipital horn 같은 것이 divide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Frontal 어, coronal view에서 보시면 좀 더 잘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어, frontal horn이 잘 보이진 않지만 이 rudimentary하게 이렇게 약간 echogenic하게 연결되어 있는 형태를 볼 수가 있고 어, falx가 이렇게 divide 되지, 되어 있지 않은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금 더 뒤로 가다 보면은 약간 temporal 중간 부위부터는 lateral ventricle division 돼서 보이기 시작하고 interhemispheric fissure가 조금 더 내려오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lobar 타입의 holoprosencephaly로 우리가 이제 간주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뒤쪽까지는 잘 divide 되고 있는 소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mid-sagittal view에서 보시면 앞쪽, 뒤쪽이 되겠고 여기서 보이는 게 corpus callosum이 되겠고 이 뒤쪽 부위는 형성이 되어 있지만 앞쪽 부위에 어, corpus callosum이 관찰되지 않는 이제 partial 어, corpus callosum agenesis 소견을 이제 보이게 되고, 되고 있고 이렇게 이제 anterior cerebral artery도 skull 밑으로 지나가는 어, snake under the skull sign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케이스는 이제 lobar holoprosencephaly로 이제 간주를 할 수가 있는데 어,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런 소견들이 다 정확하게 일치돼서 보이지는 않기 때문에 이 각각을 어떤 타입으로 구분하는 것도 어, 중요할 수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각각에서 보이는 이런 소견들을 위주로 이제 finding 위주로 이제 판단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겠나 그런 이제 이야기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말씀들은 아까 설명.